보세요. 자, 지금 축전기가 있는데 축전기는 저항의 역할을 하지. 그 축전기가 하는 저항을 뭐라고 하지?
리액턴스. 리액턴스.
창피하니까 너 말하지 않으면 안 돼? <laughs> 리액턴스라고 한다. 그지? 리액턴스, 리액턴스. 이 축전기 같은 경우는 진동수, 이 교류전원의 진동수가 커봐. 그럼 빠르게 바뀌지. 빠르게 바뀌면은 저항이 커져, 작아져?
작아져.
저항이 작아져. 저항이 감소한다고. 아이고. 이거 알고 있나? 근데 만약에 이게 교류전원이 아주 천천히 가. 그럼 천천히 가면은 전자를 한쪽에다 충분히 채우고 더 이상 못 채우게끔 하겠지. 그때부터는 저항이 될 거 아니야.
커져요.
맞지? 저항이 커진다고. 자, 그럼 여기 보면 축전기가 없을 때 그러면 전류가 제일 잘 흐르겠지. 그게 I0야. I1인가? I1이 제일 클 거야. 얘네 둘만 비교해보라고. 여기서 진동수를 두 배로 바꿨대. 그럼 진동수를 더 키우면 저항이 작아지지. 오히려 전류가 잘 흐를 거라고. 그러니까 I2랑 3 중에서 누가 세?
3.
I3가 세지. 축전기가 없을 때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I3고 그 다음에 I2다라고 하는 게 정답이야.
쌤, 근데 그거는.